안녕하세요. 이황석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제가 두릅으로 연소득 1억을 올리는 걸 목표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연봉 1억, 참 어쩌면 꿈의 목표죠. 근데 이제 이게 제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추진을 하는 게 이 두릅 가격, 그 다음에 두릅 심은 면적, 이걸 종합해 보면은 내년 내후년에는 연소득 1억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시골에 살다 보면 일단 땅이 있어야 됩니다. 토지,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되죠. 그 비빌 언덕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. 지금 여기가 제 농장의 그 한쪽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높은데 오른쪽 북쪽 모서리고요. 이렇게 지금 여기 큰 나무가 없는 부분이 제가 이 두릅을 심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그 만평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만평은 안 될 거고요. 만평에서 아마 조금 부족할 겁니다. 제가 이 산지를 매입하면서 처음에 오미자를 심어서 연봉 1억을 달성하는 게 목표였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 저 멀리 보이는 부분이 오미자 밭이거든요. 아까 초입도 오미자 밭이고, 오미자를 한 6,000평 심었는데 제 인생 최대의 삽질을 했습니다. 이 오미자가요, 달릴만 하면 나무가 죽어버려요. 그래서 한 7년, 8년 삽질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결국 포기를 하고 이제 두릅으로 전환을 하는데요. 물론 이 두릅 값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금 그 시세대로 가격이 형성이 돼 줄지 알 수가 없지만은, 저 오미자처럼 그 두릅이 그냥 죽어버리는 그런 현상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물론 이 두릅도 역병이 오면은 한 방에 망가집니다. 그런데 지금 제가 이 경작하는 그런 게 두릅밭이 산 정상 부위에 거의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역병에 대해서 좀 면역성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역병이 수분하고 관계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산 등성이기 때문에 비 올 때 외에는요, 물이 쫙 빠지니까 수분하고는 습기하고는 좀 크게 관계가 없을 것 같아서 좀 역병은 좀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극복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. 두릅이 지금 여기 보이는데, 정면으로 보이는 데 있죠. 여기는 이 잡목이 너무 많이 나서 두릅이 지금 있는지 없는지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. 이 풀을 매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노동력을 제공받지 못해서, 노동력이 없어서 이 풀을 제대로 못 매주고 있거든요. 이쪽 부위는 그래도 이 잡초를 아주 완벽한 거는 아니지만 비교적 잘 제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두릅이 잘 크고 있잖아요. 이제 이 두릅이 번져서 내년쯤이면은, 내년까지는 힘들고요. 내년에도 이렇게 한 번만 메어주면은 두릅이 숲이 차면은 모든 잡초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그리 기대를 합니다. 여기 두릅밭요. 이 정도로만 이 숲이 형성이 된다면 모든 잡초를 이길 수 있을 거라 기대를 합니다. 그러면은 봄에 수확하고 가지치기 하고 그 두 가지만 해주면 되죠. 정말 게으른 농사, 재밌는 농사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제 나름대로 희망이 있으니까요, 꿈이 있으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. 이 더운 여름날 혼자 와서 이 잡초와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도 이 두릅이 잘 돼서 연소득 1억이 될 거라는 그런 희망, 그런 꿈을 가지고 일을 하기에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. 재미가 있습니다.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꿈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면은 아마 좋은 희망찬 내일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 모두들 꿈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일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